예, 엠비 정부의 국부유출 자원외교 진상조사위원회, 예, 에, 오늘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자원개발은 말로만 자원외교지 사실은 단군 이래 최대의 국부유출 사건입니다. 사대강 사업의 이십이조의 국민 혈세가 낭비되었습니다만 자원 외교로 인한 국부 유출은 확인된 것만 삼십육조 원이 넘습니다. 해외 자원 개발에 나선 공기업과 성공불 융자로 민간 기업에게 지원된 신규 투자만 삼백칠십팔억 달러, 총 사십일조 원입니다. 이 가운데 회수액은 오조 원에 불과해서 삼십육조 원이 부실로 남았습니다. 해외 자원 개발의 다, 대표적인 사례가 석유공사의 하베스트 정유 부분 자회사인 날 인수를 둘러싼 의혹입니다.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져가지고 매각이 진행 중입니다. 아마, 아, 곧 매각될 것 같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자회사 하나 인수와 매각 사이에서 예상되는 손실만 이조 오천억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하베스트 인수 당시에 석유공사에 투자 자문을 해준 회사가 메릴린치였습니다. 이 메릴린치의 당시 엠비 집사로 알려진 김백준 총무비서관의 아들이 상무로 근무하다가 이후에 서울 지점장으로 승진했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실세가 개입되어 권력형 게이트의 의혹이 큽니다. 자원 외교 중에서 가장 많은 투자가 석유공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십팔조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서 메릴린치가 자문한 것이 네 건으로 십이조입니다. 가장 많이 투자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이 메릴린치가 자문한 네 건 십이조의 구체적인 현황을 밝히고자 합니다.
예, 기자회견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해외 자원 개발은 단군 이래 최대 국부 유출입니다. 이명박 정권은 석유공사, 가스공사, 광물자원공사 등 이른바 자원공기업 삼 사와 한전, 발전공기업들의 해외 투자를 종용했고 해당 공기업들은 이에 순응하였습니다.
이들 공기업 중에서도 석유공사의 투자 규모가 가장 큽니다. 석유공사는 이명박 정권 기간 동안 십팔조 원가량의 해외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석유공사는 메릴린치로부터 대표적 실패 사업인 캐나다 하베스트 등 총 네 건의 사업에 대한 투자 자문을 받았습니다. 이 네 건의 투자 자문을 받으면서 석유공사가 메릴린치에 지급한 자문료는 이백사십팔억 원입니다. 석유공사는 메릴린치의 자문을 받아 이천팔 년도에 미국 앵커 광구에 구천팔백칠십칠억 원, 이천구 년 캐나다 하베스트 인수에 부채를 포함하여 오조 사천팔백육십팔억 원, 이천십일 년 영국 다나사 인수에 삼조 팔천사백육십억 원, 미국 이글포드 광구에 이조 천이백칠억 원 등 총 십이조 사천사백십이억 원을 투자합니다. 이 중 현재까지 회수한 금액은 육천칠백삼십억 원에 불과합니다. 회수율은 고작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마저도 재투자 명목으로 다시 지출돼서 실제 회수 금액은 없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석유공사는 하베스트사를 제외한 나머지 세 건의 사업에 대해서는 아예 자문사 선정 절차도 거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자문사, 자문사 선정 절차를 거쳤다는 하베스트사 인수 자문사로, 자문사로 메릴린치가 선정된 과정도 석연치 않습니다. 석유공사는 해외 투자 자문사를 선정하기 위해 이천구 년 삼월 제안서를 제출한 열 개 업체를 상대로 세 차례에 걸쳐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일 차 평가에서 메릴린치는 총 열 개 참가 업체 중 계량평가에서 중하위권인 공동 오 위에 머물렀지만 선정위원들의 주관적 판단인 비계량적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면서 일 위로 일 차 평가를 통과했고, 보름 후에 열린 이 차 평가에서도 메릴린치는 계량평가에서 전체 네 개 업체 중 삼 위에 불과했으나 역시 비계량 지표에서 많은 점수를 받으면서 이 위로 이 차 평가를, 평가를 통과합니다. 이 차 평가 후 이틀 후에 석유공사는 특별한 이유 없이 이 차 평가에서 이 위를 한 메릴린치를 최종 선정합니다. 석유공사가 하베스트를 인수하는 데 결정적 자문을 한 메릴린치의 서울 지점장은 속칭 이명박 전 대통령 집사로 불리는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비서관 아들인 김형찬 씨입니다.
김영찬은 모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정계에 탄탄한 네트워크가 있다고 자신을 홍보합니다. 그러나 김영찬은 정치와 관련한 경력이 전혀 없고 없는 인물입니다. 결국 김 씨가 말하는 정계 인맥은 부친 김백준 전 총무비서관을 통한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에 새정치민주연합 MB정부 해외자원개발 국부유출 진상조사위원회는 석유공사의 해외 투자사업 중 가장 규모가 큰 하베스트를 비롯한 네 개 사업에 대해 적극적인 투자 자문을 했던 메릴린치가 어떻게 자문사로 선정되게 됐는지, 자문사 선정 과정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최측근 자제인 김영찬 씨가 어떤 형태로 개입했는지, 메릴린치가 석유공사에 공정하고 정확한 자문을 한 것인지, 석유공사와 주무부처는 이에 대해 철저한 검증을 했는지 등 여러 가지 사항이 추가로 확인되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국정조사가 필요하다는 점을 재차 강조하는 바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일 새정치민주연합 MB정부 해외자원개발 국부유출 진상조사위원회 위원 일동입니다. 예, 저희가 따로 이 보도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아마 배부해 드렸을 텐데요. 관련 내용은 이 보도자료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외 자원 개발에 이명박 정권과 현 정권의 실세가 개입되어 있어서 권력형 게이트의 의혹이 큽니다. 이명박 정권의 자원 외교는 실패했습니다. 국제자원시장에서 복노릇을 했습니다. 천문학적인 국부 유출이 이루어졌지만 누구 한 사람 책임지지 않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는 실무자 몇 명만 책임지라고 하지만 국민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 네 명 중 세 명은 국정조사를 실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국정조사를 통해서 자원 외교를 누가 소개했고 누가 투자 권고를 했으며 어떤 국제 브로커가 개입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국저, 국제 브로커를 국내에 소개한 권력 내 실세도 누구인지 조사해야 합니다. 또한 국부 유출에 대한 책임을 묻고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합니다. 재발방지 대책도 세워야 합니다. 만약 박근혜 정권과 새누리당이 이를 거부한다면 박근혜 정권과 새누리당은 해외 자원개발 국부 유출 사건의 공범임을 스스로가 인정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조속한 국정조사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